오늘은 영혼을 사랑하는 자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팔월 둘째 주에 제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라고 하는 어, 설교를 한 적이 있습니다. 패트릭이라는 사람, 영국의 귀족의 아들이었지만 열여섯 살에 포로로 잡혀서 아일랜드로 끌려갑니다. 정말 구사일생으로 풀려나서 도망쳐 나왔지만 그는 프랑스로 건너가서 수도사가 되고 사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이 있어서 영국으로 가지 않고 이 사람은 다시 노예로 생활했던 아일랜드로 갔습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환상이 큰 힘이 되어서 어, 나머지는 내가 책임질 테니 너는 그저 다니면서 전도만 해라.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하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이 관심 있게 찾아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길거리에 있는 토끼풀 저 세이클로바를 가지고 설명을 해줬어요. 요 세이클로바를 보아라. 성부, 성자, 성령, 이 삼위일체를 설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더니 아일랜드가 유럽에서 가장 먼저 기독교가 정착이 된 그런 성 패트릭으로 아일랜드에서 추앙을 받는 인물이 되고, 이 사람이 전도했던 세잎클로바는 아일랜드의 국화가 되고 상징이 되고 모든 행사에 초록으로 물들이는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저 영국을 보시면 그 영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잉글랜드, 웨일즈, 아일랜드, 스코틀랜드 그렇지 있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영국에서는 천칠백 년대에 앤 여왕이 종교 탄압을 북아일랜드라든가 스코틀랜드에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개신교를 버리고 너희들이 영국 성공회에 개종을 해라.
그게 이민을 불러왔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는 이래서는 못 살아. 그게 첫 번째 계기가 되고요. 두 번째로 이민을 가게 된 중요한 계기가 천팔백사십 년대 들어서면서 아일랜드에 대기근이 찾아왔습니다. 감자 기근이라고 해서 여러분 아일랜드가 그 당시에 몇만 명이냐면 팔백만 명입니다. 국민이. 그런데 몇 명이 죽었느냐 하면 기근으로 이백만 명이 죽었습니다. 인구의 사분의 일이 굶어서 죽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뭔가 탈출해야 되잖아요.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몇 명이 저 미국으로, 우리는 지금 미국 가려고 그러면 동쪽으로 동쪽으로 가지만 영국에서 저 플리머스라 그래서 저 사람들은 서쪽으로 가는 거죠. 그죠? 그래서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민을 가는데 자그마치요 백만 명 가까이 이민을 갔습니다. 그래서 이 아일랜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미국으로 미국으로 이민을 가는데 미국의 백인 중에 독일계가 일 위입니다. 십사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아일랜드계가 몇 위를 차지하면 십 퍼센트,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아일랜드계가 그렇게 지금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아일랜드계 중에 백인 중에서는 유명한 사람들이 우리가 너무나 많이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아일랜드에서 넘어온 백인 중에 미국에서 유명해진 사람들이 존 에프 케네디 대통령, 도널드 레이건 대통령, 조지 부시 대통령, 빌 클린턴 대통령, 얼마 전에 물러난 조 바이든 대통령, 공공칠 영화를 찍었던 피어스 브로스넌이라고 아시죠? 그 다음에 멜 깁슨, 마크 월버그, 머라이어 캐리 가수 있죠? 그레이스 켈리, 모나코의 왕비 아시죠? 존 트라볼타, 숀 펜, 톰 크루즈, 크리스 에반스, 해리슨 포드, 샤론 스톤, 이런 사람들이 전부 다 아일랜드 사람입니다. 유명한 사람들이죠. 그러니까 이 미국의 중요한, 예를 들어서 조 바이든 대통령 같은 사람도 영국의 총리하고 늘 부딪히고 싸웠던 게 뭐냐면 아일랜드를 좀 놓아둬라. 왜 자꾸 영국이 아일랜드를 괴롭히냐, 이런 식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말 다 했지요. 여러분, 이렇게 아일랜드 사람들이 전부 다 이민을 그 견디지 못해서 이민을 떠날 때 대표적인 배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타이타닉 호입니다. 저 타이타닉 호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디카프리오죠. 네, 그 디카프리오가 그 배에서도 여전히 아일랜드 아이로 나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타이타닉 호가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이일 날 출발을 하죠. 그래서 이틀 후에 얼음 덩어리로 인해서 타이타닉 호는 무너지는데 저렇게 청청이 안에 내부가 거대한 배지요. 이 배가 무너져서 그렇게 많은 사람이 죽게 됩니다. 천오백십사 명이 죽었으니까요. 엄청난 숫자가 죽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배에 놀라운 이야기가 간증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존 하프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이 존 하프 목사님이 이 타이타닉 호를 탔습니다. 탔는데 왼쪽에 보면 이 존 하프 목사님의 사모님이 뒤에 서 있는데 사모님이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애나라고 하는 저 여섯 살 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 아이를 두고 갈 수가 없어서 미국 시카고 무디 교회에 부흥의 초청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이 존 하프 목사님이 서른아홉 살인데 거기 초청에 응해서 가요. 저 편지가 있는데 편지가 얼마 전에 육천백만 원에 낙찰되었어요. 팔렸어요. 이 존 하프 목사님이 내용이 뭐 간단해요. 내가, 어, 부인의 어떤 부인이 있는데 그 부인의 기차표를, 어, 살 수 있는 돈을 받았는데 내가 배를 타기 전에 보내려고 했다. 그런데 시간이 안 돼서 돈을 못 보냈는데 내가 시카고 건너가면 돈을 보내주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존 하프 목사님이 그 타이타닉 호를 탔는데 타이타닉 호가 사고가 나서 두 동강이 나서 이제 침몰하는데 하선에서 배를 탈 수 있는 구명정을 탈 수 있는 첫 번째 순위가 아이들입니다. 두 번째가 부인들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누구냐면 아이 혼자 부모로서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존 하프 목사님은 부인이 안 계시고 아이가 혼자니까 남자라 할지라도 탈 수 있어요. 그래서 구명정을, 어, 구명포 이, 그 조끼를 배급받아서 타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 배를 서로 타려고 야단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결국은 이 사람이 거기에서도 전도합니다.
이 스코틀랜드 어, 침례교 목사인 존 하퍼 목사님이 예수를 믿으라고. 그런데 어떤 청년 하나를 물 안에서 만났는데 예수 믿으시라고. 이 청년이 거부해요. 그리고 다시 돌아갔다 왔는데도 그 청년이 떠 있길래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그 청년이 급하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겠다고. 여러분, 그 자기 구명조끼를 벗어서 그 청년에게 주고 결국은 존 하퍼 목사님은 삼십구 세로 죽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 사건이 다 수습이 되고 십 년이 지나서 이 사람들이 모임, 살아있는 사람이 한 칠백 명 이상 되거든요. 이 사람들이 모임을 가졌더랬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다 간증들을 하고 사고에 대해서 그 당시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제일 마지막에 어떤 청년이 하나 나오는데 이 청년이 자기 간증을 하는데 내가 존 하퍼 목사님의 마지막 개종자라고. 존 하퍼 목사님이 내보고 예수 믿으라 했지만 나는 거부했다. 그런데 다시 돌아와서 나에게 구명조끼를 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라고, 예수 믿으세요, 그렇게 하면서 나에게 주고 당신은 돌아가셨다. 나는 기억나는 게 두 가지밖에 없다. 예수 믿으세요. 그리고 내 주를 가까이라고 하는 연주하는 그 소리, 그 두 개밖에는 아무것도 생각이 나지 않습니다. 제가 존 하퍼 목사님의 전도한 마지막 개종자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랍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 때 여러분도 한 영혼을 살릴 수 있는, 한 영혼의 인도자가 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성경에는 보면 살아서 복음의 영향력을 끼친 사람이 사도 바울입니다. 그 사도 바울인데 그 사도 바울의 영향력이라고 하는 것은 세계 전도 여행을 수차례나 다녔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죽어서 영향력을 드러낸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스데반 목사님입니다. 그 스데반 목사님은 살아있을 때는 그렇게 큰 영향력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지 않아요. 그런데 이 스데반 목사님은 큰 영향력을 드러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영향력을 드러냈습니다. 스데반 집사가 하는 그 모든 일에 보면 정말 이 사람이 살아있을 때는 그냥 일곱 지사 중에 한 사람으로밖에 나오지 않지만 그러나 이 사람을 통해서 많은 영향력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자기 이름을 가지고 자기 생애를 가지고 영향력을 끼친다는 것만큼 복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스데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떻게 한 영혼을 사랑하고 어떻게 영향력을 드러냈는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여기에 오십오 절 읽어주신 말씀에 함께 돌아보십시다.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플로레스라고 하는 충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거는 단순히 어떤 이해를 하는 것이 아니라 체험적인 신앙이죠. 이 마음속에 자기가 충만한 감격이 있는 겁니다. 충만은 흘러넘친다는 겁니다. 여러분, 스데반은 지혜와 믿음과 성령과 권능이 그리고 은혜가 흘러넘쳤던 사람입니다. 스데반의 마음속에 이것이 흘러 흘러 넘쳐서 그 얼굴에 드러나고 그 삶에 드러나고 그 죽음 앞에서도 스데반의 지금 모습은 완전히 충만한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다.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충만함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충만이 얼마나 가득했으면 지금 온몸에 고통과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안타까운 모습이 있지만 오십오 절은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답니다. 어떻게 그 상황에서 하나님 앞에 자기가 있다는 모습으로 그것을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저를 보시옵소서. 하나님을 향하여 자기의 영혼을, 얼굴을 드는 아름다운 모습이 이 스데반 속에 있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스데반의 모습 속에 가장 중요한 모습은 순교하는 모습입니다. 결국은 스데반이 어떻게 해서 살아난 게 아니고 이 스데반은 결국은 죽음을 당합니다. 죽음을 당하지만 이 스데반은 초대교회의 첫 번째 순교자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을 보면 첫 번째 제자 중에 순교자가 야고보가 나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몇 장이죠? 칠 장입니다. 칠 장에서 어느 한 집사가 어떤 예수님의 제자들도 아니라 가장 먼저 돌에 맞아서 예수의 이름으로 그 생애를 끝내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된 게 베드로는 말씀을 똑같이 증거했는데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예수 믿겠다고 돌아오고 눈물을 흘리며 가슴을 쳤어요. 그런데 똑같은 장소에서 스데반은 설교하는데 사람들이 마음속에 시기하고 자기 속에 있는 것이 들켜서 그 속에 있는 것이 부끄러워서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일까요? 아니, 어떤 사람은 설교했는데 은혜를 받았다고 아멘하고 예수 믿겠다고 돌 달려오는데 스데반은 설교했다고 생명을 내버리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스데반을 성 밖으로 끌고 나가서 내쳐서 거기에 돌을 던져서 스데반을 죽게 하는데 그냥 여러분 누워서 죽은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보시는 육십 절 말씀을 보시면 그 돌을 던지는 상황입니다, 지금. 그런데 육십 절에 뭐라고 나오느냐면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그럽니다. 왜 무릎을 꿇었을까요? 누구에게 무릎을 꿇을까요? 아파서 꿇은 것도 아니고 무서워서 꿇은 것도 아니에요. 살려달라고 애걸하는 것도 아니에요. 이 무릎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거예요. 신앙으로 무릎을 꿇는 겁니다. 자기 속에 충만한 플로레스가 있어서 그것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겁니다. 기분 나쁘고 자기 아파 자기 생명을 구걸하기 위해서 나를 살려주시오 그러는 것이 아니더라 하는 겁니다. 어떤 목사님이 십오 년 동안 어떤 개를 한 마리 받아서 이 개를 길렀답니다. 개가 나중에 나이가 많이 드니까 개가 죽게 되어서 걱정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하루는 새벽 기도를 나가는데 이 개가 그 나가는 그 거실에 한쪽에 이렇게 누워서 꼼짝을 하고 있지 않다가 갑자기 목사님이 성경 찬송을 들고 새벽 기도를 간다고 나오니까 벌떡 일어서더랍니다. 그리고 고개를 두 번 이래 끄덕끄덕 하더니 발을 내어서 자꾸 자기를 잡아달라. 그래서 악수 그러면 발을 내듯이 두 번이나 이렇게 내어서 발을 내어서 하더니 뭔가 이상해서 그렇게 조용히 있으라고 쓰다듬어 주고 돌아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죽어 있더랍니다. 목사님이 거기에 앉아서 눈물을 흘렸다는 거죠. 그래, 내가 너를 사랑해서 십오 년 동안 함께 있지만 미물인 너도 나에게 마지막 인사를 하려고 그렇게 밤새도록 준비하고 있다가 내가 새벽기도 매일 가는 거 알고 일어나서 그 무거운 몸으로 나에게 고개를 숙이고 손을 내밀어서 악수를 하고 그리고 날 나간 사이에 홀로 그렇게 죽었느냐. 그러면서 목사님이 그 개를 안고 그렇게 한참을 울었다는 거죠. 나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았으면 좋겠다. 내 남은 생애 동안 나도 너처럼 그렇게 훌륭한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그랬다는 거죠. 스데반이 마지막 죽을 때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향하여 그 생애를 전폭적으로 던지며 하나님께서 제 생애를, 제 생명을 주관하옵소서 무릎을 꿇었다는 거죠.
버나드라고 하는 목사님은 사람은 네 가지의 사랑밖에는 할 수 없다 그랬어요. 첫째 사랑은 뭐냐 하면 자기를 위해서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이랍니다. 이기적인 사랑이죠. 자기에게 무언가를 돌아오기를 위해서 자기가 자기를 더 아끼는 사랑이죠. 두 번째 사랑은 자기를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랍니다. 이것도 여러분 이기적인 사랑이고 기복적인 사랑이죠. 하나님 저 사랑해 주세요. 하나님 뭘 좀 주세요. 만날 구하기만 하고 자기에게 집중되어서 관심이 있다는 거죠. 세 번째 사랑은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답니다. 신령한 세계도 알고 은혜의 세계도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요. 그러나 조금만 자기 기분이 수틀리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다 없어져 버린다는 거죠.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를 사랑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가족을 위하고 자녀를 사랑하고 부모님을 사랑할 때 처음에는 그를 위해서 전폭적으로 사랑합니다. 모든 걸 희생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면 나이가 들어가면서 느끼는 것은 그게 아니라, 아, 자녀를 사랑하는 것은 내 자신을 더 관리해야 되겠구나. 내가 젊었을 때는 자녀도 생각 안 하고 그리고 가족들도 생각 안 하고 내 마음대로 즐기고 내 마음대로 먹고 뛰고 했는데, 나이가 들어가면서 내가 괜히 쓰러지고 부러지고 다쳐서 그냥 그래서 나이 들어서 뒷방신세 하는 것보다는 저 가족들에게 걱정 근심 안 끼치고 내가 그래도 건강하게 잘 먹고 운동해서 그래도 가족들에게 전혀 부담 안 주고 걱정 안 끼치게 하겠다. 그러지잖아요. 그러듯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위해서 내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본다는 거죠. 스데반은 하나님을 위해서 자기를 다 희생해서 자기의 모든 것을 드려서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사람 아닙니까? 육 장을 보면 스데반의 얼굴이 나오는데 천사의 얼굴 같았답니다. 아니, 어떻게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천사의 얼굴을 했다는 것은 그가 변화되었다는 거죠. 그가 하나님 앞에 있었다는 거죠. 그런 얼굴 되고 그런 신앙의 생애가 되면 얼마나 축복된 사람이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마지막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한 영혼을 사랑한 스데반이입니다. 사울을 제자 삼습니다. 여기 오늘 여러분 말씀을 보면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오십팔 절 말씀을 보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었다. 그리고 거기서 죽습니다. 많은 사람이 돌을 던졌겠죠. 그런데 여러분 오십사 절 이후에 어느 한 사람 다른 사람 이름이 등장합니까? 돌을 던진 사람 단 한 사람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사울이라고 하는 바울 청년은 왜 이름이 등장할까요? 여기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사울이라는 이름을 기록하자 말자 이 사울은 바울의 제자가 되는 순간입니다. 그걸 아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무리 바울 신학이 십삼 서신서를 만들고 신약의 모든 것은 바울의 신학이라 할 정도로 대단하지만 지금 칠 장, 팔 장으로 건너오면서 스데반이 설교한 것 이상으로 바울이 뛰어넘지를 못해요. 그 정도로 스데반의 모든 것을 통하여 스데반을 바울 앞에 놓지만 이 바울을 통해서 스데반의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하는 겁니다. 나중에 지금 우리가 칠 장을 보고 스데반이 죽지만 팔 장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구 장에는 누가 등장하느냐면 바울이라는 회심하는 사건이 나와요. 다메섹, 다마스커스라고 하는 그 도중에 예수님을 만나요. 그런데 팔 장이 뭐냐 하면 이 팔 장이 중간에 칠 장과 가로놓여서 사마리아에 대한 초점을 이야기하는데 그 사마리아에 대한 초점을 이야기하는 회심으로 연결시켜 놓고 있는 장이라는 거죠. 다시 말해서 이 사도 바울은 스데반의 제자로서 그가 변화되는 중요한 기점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사도 바울이 스데반에게서 특별 교육받은 것도 아니에요. 과외받은 거 아니에요. 오직 하나밖에 없어요. 그건 뭐냐? 죽음을 목도하고 있어요. 그리고 죽음을 가표를 던지는 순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스데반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핍박이 있고 괴롭힘이 있지만 이 사도행전 팔 장 일 절을 여러분 보시면 사울은 그가 죽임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경건한 사람들이 스데반을 장사하고 위하여 크게 울더라. 사울이 교회를 잔멸할세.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연결을 시켜놓고 있는 부분이 아주 묘하죠.
스데반이 죽었다. 그리고 장사 지냈는데 그 다음 등장하는 것이 사울왕입니다. 사울입니다. 사도 바울이 등장하면서 스데반의 죽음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는 사도 바울의 등장으로 모든 것을 시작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적어도 스데반의 죽음은 결코 헛되지 않고 그의 생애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라는 한 영혼을 선택하여 그 스데반은 여러분 로마로 진출하고 로마로 진출한 사도 바울은 거기에서 복음의 꽃을 피워서 향기를 드러내어서 그 로마의 모든 세계로 가는 길에서 이백 년 만에 세계를 기독교가 석권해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놀라운 일을 누가 하느냐? 스데반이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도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 어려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여러분이 사랑할 때 그 한 영혼을 들어서 사용하시더라는 거죠. 여러분, 힘 있고 능력 있고 내가 건강할 때만 전도하는 게 아닙니다. 내 생애가 비록 오늘 어렵고 때로는 돌팔매질을 당하고 있는 그 순간이라 할지라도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제 죽음이 헛되지 않고 제 헌신이 헛되지 않게 해달라고 부르짖는 것, 그것을 통해서 사울이라는 사람이 등장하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스미스, 조, 조지 스미스라고 하는 모라비안 선교사가 아프리카에 전도를 갔는데, 여러분, 이 사람은 몇 달 동안 거기에서 전도를 했지만 아무도 예수 그리스도인으로 회심을 지키지 못했어요. 추방을 당해서 나오는데 나올 때 자기 집에 일하던 늙은 하녀 한 분이, 그 여인이 나에게 세례를 주고 떠나라고, 그래서 그 세녀의 여인에게 마지못해 세례를 주고 나왔는데, 여러분, 이 여인을 통해서 이 조지 스미스 선교사는 밖에서 기도밖에 한 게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 백 년이 지났는데 이 여인 혼자서 만 삼천 명을 전도해요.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가운데 나를 통해서 무엇이 되겠나 싶은 것 같지만, 여러분이 생명 있는 동안에, 내가 일하는 동안에, 내가 힘이 있든 없든 약하든 강하든 하나님이 드러내놓고 쓰시든 숨겨놓고 쓰시든 높은 곳에 쓰시든 낮은 곳에 쓰시든 관계없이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이 복된 겁니다. 스데반이라는 게 스테파노 아닙니까? 스테파노스라고 하는 이 뜻은 면류관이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 삶을 통해서 생애를 드러내고 빛을 낼 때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자랑스럽게 나를 사용하신다는 거죠. 내가 무엇이 될까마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것은 지극히 작은 것을 통해서, 여러분 안드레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 하는 말을 보십시오. 주여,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주님이시거든 이러잖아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수만 명을 먹이는 하나님의 역사는 예수님의 역사 속에서 가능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영혼을 사랑할 때 여러분이 사랑한 그 영혼이 언제 꽃피고 회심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지는 우리는 몰라요. 여러분이 지금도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죠. 누군가를 위해서 부르짖고 있죠. 그분이 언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마지막 순간에 그 숨결이 멎는 그 순간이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죽는다면 여러분의 한 모든 아름다운 신앙의 부르짖음은 응답의 열매로 나타나는 겁니다. 여러분, 한 영혼을 사랑하십시오. 우리가 이 가을을 시작하면서 전도를 해야 돼요. 우리 마음속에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가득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 믿음이 여러분을 더욱더 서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